울거먹는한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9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 마땅할 당자인데, 자, 이 글자는 밑에 받전자가 있죠. 자, 이거는 저번 시간에 배운 높을상, 숭상할상, 높일상, 높이 받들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의미고 밑에 받전자가 뜻이기 때문에 받전부수 8획 총 13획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땅하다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내 마음에 들어 좋다 혹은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그게 마땅하다. 즉 이 밭이라고 하는 사람은 살라 그러면은 일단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럼 먹고 사는 것이 어디서 나오느냐? 결국은 우리가 땅에서 참 여기서 곡식이 나오고 먹고 사는 거는 짐승도 하고 땅에서 살죠. 그래서 고기라든지 곡식이라든지 모든 사람들이 먹고 사는 데 필요한 거는 땅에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밭은 땅을 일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밭을, 땅을 숭상하다, 높이 받드는 것은 당연하다, 마땅하다. 그렇게 하는 게 옳다. 그래서 우리가 해마다 땅신에게 제사도 지내고 하늘신에도 제사 지내지만은 땅신에게도 늘 제사 지내는 이유가 우리가 먹고 살게 해주는 그 보답 때문에, 은혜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살게 해주는, 인간이 이 세상에 살 수 있도록 해주는 땅에게 땅을 높이 받들어 모시는 것은 마땅하다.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들어 좋고 마땅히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그래서 당연 그러면 연자는 그럴 연자입니다. 마땅히 그렇다. 이런 뜻입니다. 자, 내 마음에 들어 좋고 옳기 때문에 당연히 내 마음에 드니까 내가 일을 맡겠죠. 그래서 당하다, 맞다. 그래서 담당 그러면 담자도 맡을 담자입니다. 담당 그러면은 맡을 담, 맡을 당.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맡는 것을 담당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전당 잡히다. 전당이라는 것은 요즘은 좀 많이 새롭지만 옛날에는 전당포라는 게 있었어요. 즉 내가 집에 돈은 없고 돈은 필요하고 돈은 없는데 돈이 필요하면은 돈을 만들어야 되겠죠. 필요한 돈을. 그래서 돈을 만들기 위해서 집에 값이 나가는 폐물이나 안 그러면은 집에 땅이 있으면 땅이나, 혹은 옛날에는 저기 보면 이 전자는 책전 전자가 법전 책전자죠. 저건 책전자입니다. 이것도 전당 잡히다, 이것도 전당 잡히다 뜻이 똑같아요. 옛날에 책은 사람들이 일일이 전부 다 손으로 써서 책을 만들기 때문에 책이 아주 귀했고 값도 비쌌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나 밭 같은 것을 사람들이 다른 사람한테 돈 있는 사람한테 맡겨두고 대신 필요한 돈을 갖다 쓰는 것을 우리가 전당 잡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두 개 전과 당은 저걸 대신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돈을 빌려 쓰는 것을 전당 잡히다고 하는구나.
자, 2번 여기 집당자, 대청당자인데 여기 보면은 노불상자가 있고 뒤에 흑토자가 있죠. 이건 땅입니다. 자, 이게 노불상자니까 보통 일반적인 집은 그냥 땅에다가 그냥 기둥 박고 지붕 세우고 대강 이렇게 지어요. 즉 땅 밑에 주춧돌을 박지는 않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주 크고 넓고 좋은 집은, 자, 우리 대굴 같은 거는 보면은 땅을 파서 여기다가 자갈 같은 걸 깔고 흙도 깔고 그 다음에 큰 주춧돌, 돌을 깔고 위에다 기둥을 세우죠. 그래야 집이 튼튼하고 잘 무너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 집, 이번에 이 집 당자는 일반적인 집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집 밑에다가 땅을 파서 기단을 높이 세우고 주춧돌을 깔고 기둥을 세운 아주 크고 넓고 좋은 집. 그러니까 큰 대청, 큰 대청은 큰 대자에다가 마루청자인데요. 큰 마루를 갖춘 그런 크고 넓고 좋은 집을 우리는 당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집당, 대청당. 자, 흑토가 부수고 어미 상자가 있으니까 8획, 전체 획수는 11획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집당, 대청당, 대청을 갖춘 큰 집. 지금도 옛날 대골이나 큰 고가댁, 피스라치들 집에 가면은 대청도 있죠. 옛날 집에. 예, 거기서 사람들이 큰 마루는 대청은 큰 마루를 뜻합니다. 거기서 쉬기도 하고, 예, 거기서 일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전당 그러면 집 전자도 큰 집 전자입니다. 당자도 큰 집 당자고. 그래서 전당은 크고 넓고 아주 좋은 집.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예술의 전당 하듯이 옛날에는 원래 이 전당은 신불, 즉 지금도 큰 절이나 하나님 모시는 집 가면은 교회나 절은 아주 크고 넓고 좋죠. 그래서 이건 원래 신을 모시는 집을 전당이라고 했어요. 근데 신을 모시는 거는 사람들이 다 존경하고 거기 가서 다 절하고 예배하고 하기 때문에 지금은 예술의 전당 하듯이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을 전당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번듯하다. 집이 크다 보니까 아주 번듯하죠. 당당하고. 그래서 당당 그러면 사람이 아주 어젓하고 번듯하고 권위 있게 보이는 것을 사참 당당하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근친당. 당숙 그러면은 아버지 사촌 형제, 즉 나하고는 오촌관계를 당숙이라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는 큰 집에 3대가 같이 살죠. 나, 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면 내 형제도 있고 아버지 형제도 있고 할아버지 형제도 있어요. 할아버지 형제하고 아버지 형제는 여기 사촌간입니다. 사촌간. 그럼 나하고는 몇 촌이냐? 오촌간이에요. 그래서 큰 집에 3대가 같이 사는데 이 3대에서 가장 위에 있는 할아버지 형제하고 나하고는 근처는 가까운 친척이라는 뜻이니까 아버지 핏줄을 친이라 그래요. 어머니 핏줄을 척이라 그러고. 그래서 오촌당숙, 아버지와 사촌관계, 나하고는 오촌관계 되는 그런 분들을 당숙, 오촌당숙을 <clears throat> 오촌관계 되는 사람을 우리는 당숙이라 그럽니다. 아버지 형제는 나하고는 삼촌이죠. 작은 아버지, 큰 아버지. 그런데 할아버지 형제는 나하고는 오촌이 됩니다. 다음 3번에 마디촌. 여기는 마디촌자가 제부수고 전체가 다 부수예요. 그 다음에 공획, 전체 획수 3획. 자, 이거 옛날 글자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게 뭘까? 이건 또 오자는 손이죠. 손가락 하나, 둘, 셋. 이건 손목. 손가락하고 손목 달린 이 부분에 이렇게 보면 맥박이 뛰는 점이 있어요. 여기가 사람, 예, 손으로 <clears throat> 손가락이 한 마디쯤 되는데 여기 만지면 이렇게 맥박이 뜁니다. 그래서 이것을 맥박이 뛰는 곳이 한 마디쯤 되는데 맥박이 뛴다 그래서 마디촌자예요. 한 마디. 아주 한 마디는 손가락 전체 길이에서 아주 짧죠. 그래서 짧다, 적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디촌, 손가락 마디, 적다. 촌지 그러면은 지자는 뜻 지자인데 아주 적은 뜻, 생각. 촌지는 뭐냐 그러면 아주 내 작은 정성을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으로 상대한테 내 보이는 정성. 그래서 선생님이 한테 고맙다고 스승을 날 작은 선물 하나 주는 것도 우리는 작은 정성, 작은 선물 그래서 촌지라 그럽니다. 요즘은 그런 게 없어졌죠. 그 다음에 촌수. 촌수라는 것은 나와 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살죠. 그래서 나와 가장 가까운 관계부터 이렇게 쳐서 촌이라고 합니다. 촌수. 사촌 그러면은 나하고 아버지 형제하고 나하고는 사촌이죠. 그래서 나하고 가장 가까운 친척 간의 그런 대수 관계를 촌수라 그래요. 그 다음에 길이촌, 법도촌. 자, 이 한마디는 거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사람 손가락 길이 길어봐야 크게 차이 안 나겠죠. 그래서 손가락 마디마디 길이는 거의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일정하다 그래서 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변하지 않는 법, 일정하다. 누구한테 똑같이 적용된다. 그래서 이 손가락 길이가 일정하기 때문에 누구한테나 똑같이 일정하게 해당되는 법이라서 법도촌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척에 이 자측자인데 한 척에 10분의 1. 한 자는 원래 30.3cm예요. 그럼 10분의 1이니까 한 마디 약 3cm 정도밖에 안 되겠죠. 아주 짧은 길이입니다. 그래서 방촌 그러면은 방자는 모방자지만은 모는 모나다 사방을 이야기합니다. 사방 한촌. 그러니까 사방 한치. 사방이 한치밖에 안 되니까 땅이 아주 적겠죠. 그래서 아주 작은 땅이나 혹은 사방 한치밖에 안 되는 가슴 속에 들어있는 아주 작은 마음, 좁은 땅이나 마음을 우리는 방촌이라고 해요. 방촌. 사람 마음을 크게 쓰면 넓은 마음이고 작게 쓰면 좁은 마음이겠죠. 그래서 좁은 땅이나 좁은 마음을 우리는 방촌이라고 합니다. 다 4번 지자 볼까요? 이걸 거칙 지자라 그러는데 이 거칙 지자가 전부 다 이게 제부수예요. 이거는 부수를 더 이상 나눌 수가 없는 걸 제부수라 그랬죠. 그래서 지부수, 공획, 총, 오획. 그치다, 멈추다. 그럼 저게 왜 저런 뜻을 가지고 있을까? 자, 그림을 그리면은 이거는 발입니다. 발. 발가락, 엄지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새끼발가락. 이거는 발바닥. 그래서 이거는 발 오른발, 이거 왼발을 그린 거겠죠. 발가락이 여기 있으니까, 엄지발가락이 여기 있으니까 오른발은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나 요거나 똑같습니다. 오른발, 왼발. 발 하나만 딱 그려놓고 발바닥이 땅에 딱 붙어있다. 붙어있으니까 더 가지 않는 거겠죠. 그래서 그치다, 멈추다, 붙어있다, 머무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치다, 멈추다. 지혈 그러면은 피를 멈추게 하는 것을, 피나는 것을 멈추게 해서 지혈한다 그러죠. 그 다음에 막다, 금하다. 더 이상 가지 못하게 하는 거니까 여기 딱 서 있던 거니까 더 이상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치다, 멈추다, 막다. 그래서 금지하면 금자도 금하다, 막다. 지자도 금하다, 막다. 더 이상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우리는 금지. 가지 못하게 하거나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금지라 그럽니다. 그래서 금과 지는 뜻이 똑같아요. 머무르다. 명경지수. 사자성어인데 명자는 밝을명, 이거는 거울경, 이거는 그칠지, 물수 이 말이죠. 그래서 아주 맑게 환하게 비치는 거울. 그 다음에 이거는 머무르는 물. 머무른다는 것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물이니까 아주 고요한 물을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명경지수라는 것은 아주 맑은 거울처럼, 사람 마음이 아주 맑은 거울처럼 깨끗하고, 그 다음에 머물러 있는 물처럼, 움직이지 않는 물처럼 아주 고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 마음이 맑고 조용하고 깨끗한 걸 명경지수라 그래요. 다음 4번에 갈지. 자, 이거는 삐친 별자가 있는데, 이걸 삐친 별이라, 삐치다 그래서 칼로 딱 삐지다 그래서 삐친 별이라 그래요. 삐친 별, 사맥, 총사액. 그런데 이 갈지자도, 자, 요 글자, 거칠지자에다가 요렇게 선을 하나 그은 거예요. 이렇게. 이 글자가, 예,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지자가. 그래서 요거는 발이죠. 요 지자는 출발선입니다. 사람이 출발선에서, 이제 출발선에서 발이 앞으로 나아간다. 그래서 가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나아간다. 그래서 이것도 음이 지자고 발이기 때문에 이것도 음이 지자입니다. 음은 똑같아요. 두 개 다 발을 그려놓고 하나는 멈추다, 하나는 나아가다 이런 뜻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지동지서 그러면은 동쪽으로 갔다가 서쪽으로 갔다가 동으로 갔다가 서로 갔다가 방향을 한 곳에 정해놓은 게 아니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즉 사람이 주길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뭐의, 뭐뭐 이면이라는 뜻을, 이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글자는, 자, 가다는 것은 앞에서 위로 가든지 옆으로 가든지 앞으로 가든지 나아가는 걸 이야기합니다. 즉 문장이 앞으로 나아갈 때 이 글자를 쓰면, 아, 이 문장을 앞에서 뒤로 아주 쉽게 문장이 앞에서 뒤로 나아갈 때 쓰는 글자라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 그래서 인지상정 그러면은 사람이면 상자는 항상 일반적, 보통이라는 뜻이죠. 보통 상자. 사람이면은 누구나 다 보통 가지는 마음, 인지상정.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는 보통의 생각, 일반적인 생각.
그런 걸 인지상정, 특별한 생각이 아니고 누구나 가지고 있는 따뜻한 마음이라고도 표시도 하고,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는 보통의 생각을 인지상정이라고 그랬어요. 이 지자는 문장이 앞에서 뒤로 나아갈 때 집어넣어서 문장을 해석할 때 쓰는 것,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6번. 자, 저거는 절사자인데 이 글자를 보면은 앞에 글자 설명했죠. 자, 요거는 이 지 아니면 이 거칠 지자고 이 뒤에 거는 마디촌자입니다. 이게. 자, 밑에 마디촌이기 때문에 마디촌 부수 삼획 총육획 절사 내시시 관청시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이 글자는 절사가 아니고 관청이라는 뜻이에요. 나라 일을 보는 관청시자인데, 그래서 홍여시 할 때 이걸 시자로 씁니다. 홍여시. 자, 요거는 지자는 가다 갈지, 이거는 법도촌 마디촌자죠. 마디촌 법도촌. 즉 임금의 말 한마디 한마디 전부 다 요거는 지자는 나아가다는 뜻이니까 행하다는 뜻이에요. 나아가다. 임금의 말 한마디 한마디, 법이 규정되어 있는 한마디 한마디를 그대로 행하는 곳이 어디다? 관청이라는 뜻이에요. 관청시. 그 원래 관청시자인데, 내시라는 것은 그 관청에서 윗사람들을 모시고 일을 봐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내시라 그러죠. 그 사람들을 보호하거나 모시고 일하는 사람들, 그래서 내시, 안내, 관청 안에서 일을 보는 그런 사람. 근데 이게 왜 절사까? 옛날 중국 <clears throat> 한나라 시대 때 불교가 인도로부터 들어올 때 스님들이 자기들이 와서 불교를 전파하려고 그러는데 있어야 할 곳이 마땅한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홍류시라는 곳에서 이 관청이죠. 이분들을 모셔다가 여기서 부처님 말씀을 일반 백성들한테 이렇게 전파하거나 설교하게 했기 때문에 이 시자를 관청을 그 사람들이 설교하는 장소 썼기 때문에 절사라고 나중에 바꾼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흰 말을 타고 왔기 때문에 나중에 백마사라는 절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서 이 스님들이 부처님 말씀을 전하게 했다. 그래서 관청이 절사자로 변한 겁니다. 그래서 사원 그러면 절사자, 큰 집원자죠. 그래서 사원은 그냥 절입니다. 절처럼 아주 큰 집, 사원, 이 원자는 그냥 집원자입니다. 절로 만든 집, 부처님을 모시기 위해서 만든 큰 집을 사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모실시, 이게 사람인자에다가 뒤에는 관청시자가 있죠. 그래서 이 시자입니다. 원래 이게 관청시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인 부수, 시자 빼고는 사람인만 남죠. 그래서 사람인 부수 6획 8획 모시다. 저 사람인 뒤에는 관청시, 즉 관청에서 오신 분들을 사람들을 모시기 위해서 관청에 있는 사람, 높은 사람들이 일반 백성들은 그분들한테 늘 존대하거나 존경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사람을 늘 모시고 받들 대상입니다. 그래서 모시다 받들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녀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을 관청에 있는 높은 사람들을 받들고 모시는 그런 여성을 시녀. 시종 그러면 시종자도 따를 종 모실 종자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고 모시고 다니는 사람들을 시종이라 그래요. 그래서 29번째 시간 마치고 30번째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